좋아, 인생으로 이길 수가 있어요. 기다려라. 가추비. 어? 아, 이런 또 정인가? 이건 또 뭐야? 이거 혹시 이졸야? 그런데 왜 이렇게 저거
저거
용 아니야?
늘어지면은
인생이 끝나는 것이야.
먹을 거야.
뭐라고? 무슨
맞으게 다.
또 그러
배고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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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고팡.
어? 그래서
나자만 먹이라고
할 거냐?
맞아. 우리 아이들도 좋아할 거야.
이렇게 시건
자네가 저런 상황이 별게 아니라고 생각하나? 완전히 틀린 거야. 우리가 어떻게 잡아먹은지 잘 보라고.
그래서 알고 좀 아니야? 이거 아니구만.
장단 이
그렇다면 소환술. 자, 목을 때려잡아라. 자, 새끼 벌레 주제 벌레 약은 수냐.
배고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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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고팡.
어떻게 해야 한단 말인가? 어떻게 빠져나가 해도 용합니다. 하지만 이대로 있으면 죽게 될 것이야.
예수라고 물러.
제 이런
소용없어. 우리 아이들은 빠르다고.
조금만 더.
이제 무기도 없어졌네. 장비를 정진했네.
됐다. 이제 다 끝났다. 이게 뭐야?
뭐?
이거 이라면 뭐래? 우리 아주 좋구만.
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?
아직까지 모르겠나?
난 애초에 이들을 공격하려던 게
아니야. 모래를
실망이었다.
뭐래?
그래.
그리고 화과
모래는 조하면 TNT가 된다.
그래서 여기 어디에서 약을 부른다고? 어!
우리가 죽인 크레이터에게서 나온 약이다. 몰래 챙겨두길 잘했군. 자, 그럼 포탈 TNT로 끝나는 걸 영광으로 알아라.
자네 뭘 하고 있는 거야? 정신이 있어? 당장 멈춰. 자네도 죽고 싶은 거야?
그거야. 두고 보면 알겠지.
안 돼!
머리를 좀 썼군. 나를 이렇게 끝장내다니. 하지만 이 큰 아니다. 자네도 죽는 거야?
미안하지만 난 죽을 생각이 없어.
뭐? 아이고 이런.
98 자동차 도.